안녕하세요. 겜세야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항상 선착순으로 이벤트 진행하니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세야 vs 육집행 똘끼 올리면 조회수 많이 나올 것 같다 궁금하기도 하고 한번 1대1 하고 싶긴 하다. 근데 카베팅이 오지긴 하겠는데 내가 그랩 잡으면서 하면 몰라. 발라 유무도 크긴 하지. 아, 똘끼님 발라가 없으셔? 똘끼님 캐릭은 근데 이게 다 있잖아. 신화가 싹 다 있지 않아? 풀바포까지? 내가 알기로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. 야, 캐릭 스펙은 좋은 건 알지, 그 캐릭. 근데 그래도 내가 이길걸? 가끔 멈춰놔도 사냥을 열심히 잘 돌려놔서 그 캐릭 그래도 단단해. 패키지만 해도 괜찮아. 그 탱이님이 캐릭을 잘하더만. 근데 똘사단 오면은 거기는 또 이제 탑팀이잖아. 어씨, 빡센데. 도그 형이 와가지고 반탑으로 오면 딱인데, 그지? 일로와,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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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고. 똘끼 있다. 똘끼 일로와. 똘끼 좀 맞자. 똘끼 일로 오세요. 똘끼 뭐 되나? 잘 가고. 안 돼요, 저한테. 그러다 간다. 간다 했다. 형들 세칸 공격하면서 싸우는 거 좋았다. 가라. 갈 뻔했다, 갈 뻔했어. 일로와.
일로와. 뭔데? 한번 가고. 와씨, 가버렸네. 일로와, 일로와. 난 이미 죽었다. 와, 따마 시다시. 와, 녹아푸네. 야, 네 명이서 쏘니까 녹아 빈다. 보자. 골든, 귤귤, 상큼. 씨. 이러면은 너무 세지. 애들 온다. 와, 씨. 세다 확실히. 아따마. 와따마 시다시. 와따 씨. 죽어주면 안 되겠다. 자꾸 죽어주니까 그런 것 같아. 응? 그러다 간다잉. 이거 만약에 오늘 한 방에 뜬다, 신화비법사가. 그러면 통찰 바꾸고 또 이제 유정이 캐릭으로 한번 또 도전해야겠다. 유정이 캐릭도 축캐라서 두 자루만 만들어보자. 야, 강남 지부장 형님도 아프리카 봤으면 좋겠다. 유정이 이번에 1,000만원 받더만. 우와. 그 전설 스킬 지원 받더만. 나 신화 뽑아라고 딱 지원 한번 해주면 좋겠다 진짜. 지부장 형님, 저는 아프리카에서밖에 방송 못합니다. 아프리카 방송도 한번 봐주십시오. 형님 팬입니다. 지부장업! 씨, 강남 지부장업! 씨, 형님 팬입니다. 진짜 팬이에요. 씨. 형님의 재력이 뿅 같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이벤트 항상 하고 있으니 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. 아프리카에서 매일 밤 저녁 7시에 생방송하고 있으니 아프리카 세야 방송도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거기에서 생방송 중에 대리러시라든지 각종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생방송 찾아주시고요. 너무 감사드리고요. 리니지M 사랑합니다.